파트너센터 좌측 제휴점 관리의 숙소 기본 정보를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 탭 객실 관리에서 우리 호텔의 객실 추가, 삭제, 수정까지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추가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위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객실명과 객실수는 필수로 작성해 주셔야 하는 부분이며, 객실수는 실제 우리 호텔의 해당 객실수를 입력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 판매하고자 하는 객실 수와는 다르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쪽 기준 인원과 최대 인원을 설정하고 객실 설명을 작성해 주세요. 객실 설명으로 우리 고객들이 이 객실은 어떤 객실인지 파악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도보 전용 객실인 경우 체크해 주신 후 적용을 눌러주시면 객실 추가 완료! 채널아웃을 사용하고 계시는 경우 설정을 클릭하셔서 채널아웃 toggle을 켜주세요. 두 번째, 객실을 수정하고자 하는 경우는 수정이 필요한 객실명 오른쪽 연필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아까 추가해서 작성해 놓으셨던 객실 관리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정 후 적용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 삭제하는 방법. 삭제는 가장 간편합니다. 삭제하고자 하는 객실의 가장 오른쪽 휴지통 버튼을 눌러주신 후 마지막 확인까지 한 번 더 눌러주면 삭제되었습니다. 객실 관리 방법 지금 바로 설정해 볼까요?